오늘의 드로잉 오드입니다. 요즘 SNS나 유튜브 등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저 또한 그림을 그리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이번엔 제가 그린 그림으로 굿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나만의 캐릭터나 디자인 등을 활용해서 직접 만든 제품이라면 더욱 애착이 가고 의미 있는 선물이 될 텐데요. 막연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과정이 AI를 활용하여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디자인 툴 플랫폼을 이용하면 이미지 편집 작업을 더욱 간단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굿즈 제작도 정말 쉽게 진행을 할 수 있답니다. 제가 굿즈를 제작하는 과정을 담은 영상도 내 목소리를 학습시킨 AI voice로 텍스트를 음성 변환해주는 KT AI 보이스 스튜디오를 통해 더빙까지 아주 편하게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나오는 목소리가 바로 제 목소리의 특징을 학습하여 그대로 구현한 AI 목소리랍니다. 제가 들어도 너무나도 비슷한 제 목소리가 텍스트 입력만으로 자연스럽게 재현되는 게 너무 신기했답니다. 오늘은 굿즈 제작 과정에 초점을 두고 단어나 문장을 통해 원하는 분위기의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midjourney와 다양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래픽 디자인 플랫폼 Canva, 상품 제작부터 배송까지 다 알아서 해주는 콘텐츠 커머스 마플샵, 내 목소리를 학습시킨 AI voice로 텍스트를 음성 변환해주는 KT AI 보이스 스튜디오까지 이 모든 프로그램들을 활용하는 자세한 방법들은 차후 하나씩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굿즈 만들기에 앞서 여름에 어울릴 만한 소재로 이미지를 떠올려 보았는데요. 바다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고양이를 컨셉으로 잡았답니다. 핑크빛 바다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튜브에 앉아있는 하얀 고양이라는 문장을 통해 이미지를 생성해 보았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들 중 마음에 드는 걸 골라 수정 보완해준 다음 폰트도 추가하여 굿즈에 사용할 이미지를 배경 없이 투명한 PNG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굿즈 제작 사이트 중에 마플샵이라는 곳을 선택하였는데요. 마플샵 홈페이지나 앱에 접속한 뒤 셀러 스튜디오에서 상품 만들기를 클릭하고 다양한 상품들 중에 제작하고 싶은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꾸미기에서 이미지를 불러온 뒤 원하는 크기와 위치를 조절하여 배치해줍니다. 디자인 완료를 누른 뒤 썸네일을 설정해주고 상품 공개 여부와 디자인 이름, 판매하고 싶은 색상 설정, 상품 정보를 입력하여 상품을 생성하면 완성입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이미지 편집 과정이 어렵다면 반려동물 사진을 활용해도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답니다. 나만의 굿즈를 만들어 판매하고 소장도 하고 너무 특별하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